고속도로를 달리던 화물차에서 십삼 톤짜리 대형 철강 코일이 굴러떨어져 일가족 네 명이 타고 있던 승합차를 덮친 사고와 관련해 화물차 운전자를 강력하게 처벌해달라는 국민청원이 올라왔습니다. 십칠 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따르면 전날 당진 영덕고속도로 적재물 추락 사고로 억울하게 가버린 저희 조카를 도와주세요라는 제목의 글이 게재됐습니다. 자신을 숨진 초등생의 이모라고 소개한 청원인은 지난 십사 일 당진 영덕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사고로 이제 여덟 살 된 조카가 눈도 감지 못한 채 하늘로 가버렸다라며 저희 언니는 지금 척추와 갈비뼈가 골절돼 대수술을 앞두고 있으며 후유 장애가 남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대수술을 앞둔 언니에게 차마 아이의 사망 소식을 알릴 수 없어 잘 치료받고 있다고 거짓말을 했다라며 울분을 토했고 언니는 딸이 살아있는 줄만 알고 아이들 걱정만 하고 있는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제발 우리 아이가 한치의 억울함 없이 가도록 사과조차 없는 가해자에게 엄중한 책임을 묻도록 도와달라라며 조카 같은 또 다른 피해가 생기지 않도록 관련 법규를 강화하고 철저히 수사해달라라고 호소했습니다. 앞서 지난 십사 일 오후 세 시 오십 분께 충북 보은군 당진 영덕고속도로 영덕 방향 수리터널 인근에서 승합차가 도로 위로 떨어진 적재물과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승합차 보조석에 타고 있던 A양이 심정지 상태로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숨졌고 삼십 대 모친은 중상을 입고 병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사고는 앞서 달리던 이십오 톤 화물차가 차선을 변경하는 과정에서 적재함에 실려있던 철강 원재료가 떨어지면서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육십 대 화물차 운전기사를 도로교통법상 안전운전 불이행 혐의로 불구속 입건한 뒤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